여러분들이 하나 알아야 될 게, 이거는 뭐 레이저가 나가니까 되게 신기하니까 이거는 오차가 없을 거라고, 그 옛날 아날로그 방식보다 더 정확하다라고 그렇게 믿는 경향이 있어요. 이것도 오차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 뭐야 예전 방식은 이제 그 뭐야 자 어디지? 예, 예전에는 이런 방식으로 저기 이랬죠. 이런 방식으로 하고 옆으로는 이제 그 미스물이라고 물 호스에다가 물 받아서 싸구려 레벨일수록 잘 안 맞고 이제 비싸고 브랜드가 있는 걸수록 더 잘 맞고 그러고, 또 처음에 새 거 했을 때는 잘 맞는데 계속 사용하면서 충격을 가하고 충격을 가하고 그러면은 또 이렇게 많이 틀어져요. 그래서 일단은 오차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거 내 장비가 오차가 얼마나 있는지 중간중간 확인을 해줘야 돼요. 사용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작업을 이제 그 여기 이쪽에다가 이제 수평 이제 기준 라인을 잡아주려고, 자, 이렇게 레이저 보이나요? 여기부터 저 끝까지, 예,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이제 기준 라인을, 예, 보이죠? 이렇게 기준을 새긴다라고 했을 때, 예, 이거를 시작을 레이저 레벨 놓을 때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연필로 마킹한 다음에 이제 먹줄을 새기는데, 그렇게 한 것보다 여기 딱 센터 중앙 좀 멀리서 이 좀 멀리서 중앙에서 이렇게 쏘는 게 더 정확한 거예요. 이게 각도가 이제 120도로 나가잖아요. 여기서 보면 이게 왜 그러냐면요, 수동 레벨기를 기준으로 보자면은 빛이 이제 일자로 쭉 가는 게 아니고 약간 밑으로 내려가요. 약간 밑으로 내려가서 쭉 가기 때문에 길쭉하면을 이제 레이저를 쓴다 그러면은 레이저를 이쪽에다 놔서 이렇게 쏘면은 레이저가 갈수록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조금 오차가 있겠죠. 이왕이면 좀 멀리서 멀리서 봐갖고 이렇게 이제 120도로 쏴줘야지 더 정확한 거예요. 왜 밑으로 가냐고요? 위로 안 가고? 자, 제가 설명서에도 나왔지 이게 오차가 있는데 수동 레벨기는 위로 가는 것보다 약간 밑으로 가, 시간 지나면은. 물론 처음엔 정확해요. 처음에 샀을 때 새 거에서는 정확한데 이 안에 풀어보면 알겠지만은, 풀어보면은 이제 그 뭐야 육각너트로 조이는 방식인데 시간 지나면은 그게 충격을 받으면은 이제 약간 풀려요. 너트가 시간 지나면 조금씩 풀리니까 조금씩 풀릴수록 레이저가 약간씩 밑으로 가. 예. 그래서 시간 지나면은 자꾸 교정을 맡겨서 정밀도를 교정을 받아야 돼요.
올라가는 경우는 이 볼트가 풀렸으면 풀렸지 조여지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 수동 레벨기는 시간 지나면 이렇게 밑으로 자꾸 내려가. 뭐 오차가 이제 그 뭐야 10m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mm라 하는데, 그건 이제 새 거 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10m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mm고, 새 거가 아니고 이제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그만큼 오차가 많이 생겨요. 수동 레벨기는 시간 지나면 이게 레이저가 일자로 가는 게 아니고 약간 밑으로 내려간다. 그래서 그거를 알고 있어야 돼. 자, 그 다음에 수동 레벨기는 또 이제 앞으로 올 때 이렇게 120도로 나가죠. 120도로 나가는데 시간 지나면 오른쪽이 조금 이렇게 쳐졌어. 이렇게 보면은 오른쪽이 약간 치우쳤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에 그 육각너트로 조여놓는데 시간 지나면 풀려요. 시간 지나면 풀리면 풀렸지 조여지진 않거든요. 시간 지나면. 그러니까 시간 지나면 이 왼쪽이 쳐진 경우가 없어. 거의 대부분 다 오른쪽이 쳐졌어. 오른쪽이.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시간 지나면 좀 정밀도가 좀 안 맞아요. 그것도 이제 그 맡겨서 교정을 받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레이저를 봐야 되느냐? 자, 저기하고 저기하고 볼 때, 자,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인데, 자, 이제 여기 이제 그 우리 학원인데, 여기 전체를 이제 한 바퀴 삥 둘러갖고 이제 그 기준먹, 허리먹이라 그렇죠? 허리 라인에다가 이제 먹줄을, 수평 먹줄을 때린다 해서 허리먹, 허리 기준먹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현장이 딱 들어오면은 이제 목수 또는 이제 현장 소장이 허리 기준먹을 한 바퀴 삥 둘러놓죠. 그러면 천장 단조 작업할 때도 그거 보고, 바닥 작업하는 거 보고, 다 모든 공정에서 다 그 기준먹줄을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삥 튀기는데, 그러면 정확하게 보려면 내가 갖고 있는 장비가 오차가 있어요. 예? 요것도 밑으로도 약간 가고, 요것도 이렇게 되고. 근데 이런 장비로 어떻게 정확하게 튀길 수 있느냐? 튀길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자, 일단은 이게 약간 밑으로 가니까 이 놀 때 레벨, 그 이 건물에서 구석에 놓지 말고 센터에다가, 예, 최대한 여기서 센터에다가 딱 놔두는 거예요. 예? 센터에다가. 자, 이 건물 중앙에다가, 예, 중앙에다가 놓고, 그러면 이제 약간 밑으로 가도, 물론 그게 이제 오차가 이왕이면 적을수록 좋겠죠. 뭐 새 거일수록 뭐 좋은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오른쪽으로 쳐졌다 그랬잖아요. 120도가. 그러니까 연필로 마킹할 때 가운데 하나로만 하는 거예요. 가운데. 이게 120도로 가면은 가운데. 자, 여기 가죠? 근데 자, 이 수직을 하나 켜요. 수직을 하나 켜서, 자, 보이죠? 자, 여기 마킹을 하죠? 자, 여기 수직을 켜서 여기에다 마킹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마킹할 때 그냥 이 상태에서 마킹하지 말고 레일을 또 돌려요. 저기 아까 수직을 이렇게 따라가요. 따라가서 여기다가 마킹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도 마킹을 하고 싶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는 오른쪽이 이렇게 썼으니까 지금 저기보다 조금 더 올라갔죠? 올라가니까 조금이라도 오차를 줄이려면은 또 돌려요. 돌려요. 이 수직 있는 라인. 그래서 이 수직 있는 데다가 연필로 또 마킹을 해요. 예, 연필로 또 마킹하고 이런 식으로 한 바퀴를 삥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 오차가 뭐 1mm든 2mm든 더 정확하게 마킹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이해됐어요? 예, 레벨기가 약간 오른쪽 서서니까 다대에다가 해서 이런 식으로 쭉 마킹을 한 다음에 튀기면은 오차를 그만큼 줄일 수 있어요.